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출입 로봇 살펴보실 거고, 제가 출입 로봇은 전고점 돌파 오름면한 차례 더 나오고 끝날 것이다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아, 지금 세력상 거래량이 빠져나간 흔적이 전혀 없는 출입 로봇이기도 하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결국에는 세력들 매도 시기 전에만 우리가 끌고 가면 된다라는 것인데, 아, 결국 우리가 바라는 목표가는요, 단순히 뭐 30%, 40% 수익 벌려고 하는 거 아니다라고 제가 강조드렸던 시기가 있었죠. 이 8월 달에 한 차례 출입 로봇 매수 강조드렸고, 9월 말에도 한 차례 더 강조드렸습니다. 그 이후로 급등 수익이 분명히 나왔지만 제가 7천 원 라인 때 올라와서도 매도하지 말고 기다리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놀림이 좀 깊게 발생은 했지만 전혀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던 것은 결국에는 세력성 물량이 빠져나가지 않았고요, 그리고 일정이 남아 있기 때문이에요. 차처럼 애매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결론적으로 가장 큰 수익이 나게 되려면 세력들의 일정만 알고 있으면 된다 강조를 드렸습니다. 일정을 알고 계셨던 분들은 추가 매수를 또 하셨을 거고, 내가 그렇기 때문에 일정 정보를 강조를 드리고, 너무 차트 매매를 통해서만 수익을 벌려고 하지 마셔라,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왜 일정이 중요하냐면, 세력들 입장에서는, 아, 이제 행사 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스톡 옵션 행사라든지, 시비 전환, 대규모 지분 이동이 있을 경우에는, 세력들이 달라붙어서 급등을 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아 쉽게 말해서 세력들이 입장에서는 우리처럼, 뭐, 100만원, 200만원 투자하는 것이 아니고, 수백, 수천억이 왔다 갔다 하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 2,500원 대 만약에 매집을 했다, 이때 한 천억을 갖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7,500원까지 올리면, 3,000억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또 추가 상승을 시키면, 돈이 배가 되겠죠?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는데, 그럼 어느 시점까지 올라가냐라는 거예요. 아, 지금 스톡 옵션이라든지 이런 부분 강조드리는 게, 시장에 풀리지 않은 세력들의 물량이 시장에 풀린다라는 겁니다. 아, 그 시기 전까지는 급등을 시켜놓으면, 놓을수록 돈 복사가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시기 전까지는 급등 결국에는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기면 급락이 나온다. 이 패턴을 기억을 하셔야 되고 그렇다면 지금 차트로 매매할 것이 아니고 차트가 소용이 없습니다. 일정에 따라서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정 정보를 강조를 드리고 있고 어떤 일정이 있고 목표가는 어떻게 끌고 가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굉장히 중요한 것이 여러분들이 세력성 종목들의 특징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 매도 시점을 정확하게 예측을 할 수가 있는데 세력성 종목 같은 경우엔 기본적으로 500% 내지 1000%가 올라갑니다 그렇다고 라 한다면 어, 우리가 적절한 시점에 매도만 하면 이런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인데 이 매도 시점을 놓치면 순식간에 급락이 나오는 것도 세력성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 매도 시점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중요한 것은 세력들의 공통 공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 종목들이 세력들이 들어오냐 보호의 수가 겹쳐있는 종목들 말 그대로 뭐 신규 상장 이후에 1년이라든지 3년 보호에서 걸린 종목들 보호예수 시기에 맞게 매집과정 거쳐서 의도적인 펌핑이 나온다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는 대주주의 의무보유 해제기간이 있죠 대주주가 의무보유를 해제하면 실제로 대주주가 시장에 번질 수가 있어요 물량을 이런 기업들이 그래서 심심치 않게 뉴스에 많이 보도되곤 하죠 대주주가 매도했다라는 둥 근데 티 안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 케이스는 그래도 괜찮아요. 왜냐면은 주가가 한 번에 급락이 나온다기 보다는 계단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있고, 근데 이제 한 번에 급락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스톡 옵션 행사라든지 1 b b w 진짜 세력들이 붙인 경우가 있는데, 아, 이러한 케이스의 경우 종목들이 500% 이상 막 급등하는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지만, 급락도 굉장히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이제 세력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종목별로 이 보호 예수인지, 의무 보유 해제인지, 스톡옵션 행사인지, CB BW 세력인지를 아셔야 되고, 이에 대한 자료를 제가 여러분들께 제공을 드리고 있어요. 아, 필요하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집 통해서 드리고 있고, 지금 보시는 대응 자료집에는 대주주 옵션 행사라든지 세력들의 평단, 주요 일정, 찌라시. 의무 보유 해제 일정이 적혀 있습니다. 제가 촬영하고 있는 종목들은 대응자료집을 저는 무조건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한다. 왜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하냐? 대주주나 옵션 행사가 있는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대주주의 지분 구조라든지 이러한 부분들 잘 파악을 하시고 아 공부를 대응자료집 통해서 하시면 분명히 깨달음을 얻으실 수 있을 거고 500% 1000% 수익이 나왔을 때 어느 시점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6페이지 보시면 일정 아닙니까? 마지막 일정 전에만 매도하면 돼요. 핵심적인 종목들을 담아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 가실 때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그래도 제가 개고생하면서 이렇게 자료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꼭좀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 가시면 되는데 010-280-7745가 제 번호입니다. 점프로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짐없이 한분한분 한분 보내드리고 있어요. 010- 22807745로 점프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추가적으로 제가 한 종목 더 히든 종목 말씀을 드릴 건데 50만원, 100만원이라도 한번 투자해 보시라고 강조를 계속 드리는 게 이게 나중에 1억이 될 수도 있고 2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역대급 황금주가 한 종목 나와서 마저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늘상 강조드리는 부분이 있죠. 결국에 세 가지의 조건에 부합을 해야 된다 강조를 드리는데 시장의 모든 급등 주에는 결국에는 명분이랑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연히 1,000% 2,000% 터지는 종목은 단한 번도 없었습니다. 항상 공식이 존재해 왔었고, 기술력, 정부 정책, 거래량이라는 이세 가지가 동시에 맞아 떨어지는 순간 일반적인 20% 30%를 저는 급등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아요. 제 기준에는 1,000% 2,000%인데 그 순간 폭발력이 있기에 상승이 나온다라는 것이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남들이 흉내낼 수 없는 기술력. 미래 산업의 뼈대를 바꿀 수 있는 기술. 이게 바로 세력들이 움직이는 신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기술이 없는 종목은 어떻게 됩니까? 그냥 허황된 뉴스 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긍정적인 뉴스가 나와도 주가가 반응을 하지 않아요. 결국에 1000% 이상 오른 주도주들은 핵심적인 기술을 갖고 있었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정부정책이죠. 정부가 산업을 지정을 하고요. 그렇게 되면 예산을 투입을 합니다. 예산을 투입하는 순간 시장은 단순 테마가 아니라 현금 흐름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현금 흐름으로 돌아오고요. 결국에는 정책적인 방향을 정하고 그 방향성 안에서 세력들은 미리 자리를 잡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2차 전지 AI, 뭐, 반도체, 로봇, 방산, 조선, 바이오, 이렇게 순환하면서 올라간다라는 것입니다. 순환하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대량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데, 단순한 거래량, 대량 거래량이 아니고, 잭팟, 말 그대로, 그동안에 볼수 없었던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는 순간, 세력들이, 아, 드디어 입성했구나. 이 신호라고 보시면 되고요. 차트는 거짓말을 할수 있어도, 거래량으로 속이긴 어렵습니다. 세력은 항상 뉴스 전에 먼저 들어오고, 그 전에 거래량이 폭등하게 되겠죠. 거래량이 이미 폭등한 시점에서 개인 투자자들을 한 차례 털어주는 차트가 나오게 되고, 그 이후에 느닷없이 급등 나오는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수십 년 동안 반복한 시장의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코인도 마찬가지고, 미국 주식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국내 주식도 마찬가지고요. 수십 년째 반복된 하나의 공식화된 패턴이다 이해를 하셔야 되고, 결국에 1000%, 2000% 상승하는 게 우연이 아니고요. 이세 가지가 맞아 떨어지는 순간 급등이 나온다. 19년도에는 뭐 2차 전지, 21년도에는 AI 반도체, 23년도에는 뭐 방산, 그리고 지금 로봇, 이렇게 순환이 돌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이 3박자가 맞는 종목들, 그 중에서도 황금주를 매수하신 투자자들이 굉장히 큰 급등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제가 오늘 한 종목만 더 말씀을 드릴 건데 50만 원, 100만 원이라도 투자를 해보셔라 권유 드리는 것은 이 50만 원, 100만 원 투자했던 게 나중에 1억이 될 수도 있고 2억이 될 수도 있어요. 그마만큼 핵심적인 황금주를 또 발굴을 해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시고 제가 말씀드린 이세 가지 조건을 충족한 종목이 시장 한가운데 조용히 숨어 있죠. 이름을 지금 오늘 오늘 종목까지 말씀을 좀 드릴 건데. 굉장히 남들과 다른 남다른 기술력을 갖고 있다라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세계 최초입니다. 타이틀까지 보유하고 있죠. 정부 주도 사업에 납품이 승인이 됐다. 차세대 AI 반도체 원천 기술을 보유한 역대급 종목이 되겠고요. 이러한 종목들은 조용히 움직이다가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시가총액이 10배 이상 재평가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이 바로 타이밍이다라는 것이고. 기술력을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는데 핵심 모듈을 독자 개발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국가 인공지능 연산 플랫폼의 핵심이 될 거고요 최근 3차 발표를 보면 은이 테스트 벤치에 2차 라인에 포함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는데 그 말은 즉 다시 말해서 정부 예산이 흘러 들어온다 라는 것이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정부 정책, AI 반도체 자립화 로드맵 여러분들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테스트 벤치 2차 라인에 포함된 것이 지금 확인이 됐고요. 이 말은 즉 다시 말해서 정부 예산이 역대급으로 흘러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핵심 거래량 강조를 드렸는데 평소 거래량 대비 1200배 가까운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어요. 물론 지금 당장 출발하는 것이 아니고 한 차례 눌러주면서 개인 투자자들을 털어냈을 때 진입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저점에 진입한 투자자분들이 1,000%, 2,000% 수익률의 주인공이 될수 있다는 라 것이고요. 이런 기회가 사실 뭐 1,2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하죠. 저는 지금이 그 시점이라 확신을 하고 있고요. 이제 26년도가 눈앞에 있습니다. 26년도 시장은 이제 테마 주장세는 끝날 거고요. 방향 싸움이 될 겁니다. 어떠한 방향을 잡고 가는지가 여러분들 인생을 한 번에 뒤집을 수 있는 기회가 될수 있다라는 것이고 세력들보다 먼저 움직이는 투자자들만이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시점은 시장에서 관심도가 크게 없는 시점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세력들이 입성하는 초반 단계고요 앞으로 이제 찌라시가 돌기 시작하는 이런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번 달에 이 종목을 놓치면 이후에 아 그때 아 내가 한번 사볼 걸아 이런 식으로 또 후회를 하게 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외국계 계좌라든지 기관계좌 일부 고액자문사 쪽에서도 포지션에 확보에 들어갔다 라는 정보까지도 지금 들려오고 있는데 오늘의 핵심종목 결국에는 특별한 기술력 가지고 있죠. 그리고 정부 정책의 수에, 그리고 잭팟 거래량까지 지금 확인이 됐습니다. 영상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누구에게나 드리고 있고요. 010-2280-7745, 제 번호거든요. 010-2280-7745로 도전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도전하실 분들만 따로 드리고 있어요. 지금 초창기 단계이기 때문에 소문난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이번 한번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도전해 보시고, 큰 수익 나면 다시 영상 돌아오셔서 구독 한번씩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른 거 바랄 거 없습니다. 항상 세력들에게 개인 투자자들이 당할 수 밖에 없는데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정보 때문에 손해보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고요. 010-2280-7745로 도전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